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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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엔젤송 지금 <laughs> 어, 하나님이 주신 이웃분 통해서 주신 햄인데 이제 이렇게 부쳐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예, 네, 조그만 햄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런천 미트 골드입니다. <laughs> 이거를 이제 파 송송 썰어 놓고 이렇게 어, 계란물을 풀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붙이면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불을 세게 한 다음에 전체 다 붙여 볼게요. 지금 배가 많이 <laughs> 고파서 계란 다섯 개를 풀고 이렇게 햄을 넣었습니다. 네, 계란 다섯 개를 풀고 이렇게 <laughs> 햄을 넣어서 맛있게 부치고 있습니다. 햄 이곳에 이곳에 딱 오면 <laughs> 될까요? 네, 피자처럼 보이네요. 피자처럼 이렇게 맛있게 부치고 있습니다. 예, 마지막 한 방울까지. 네, 지금 처음에 한 거는 파가 안 들어간 거고 지금은 두 번째는 파를 넣고 이렇게 부치고 있습니다. 올모가 지금 배가 많이 고파서 오늘 아침도 못 차려주고 가서 아, 한번 기름을 둘러야 되는데 깜빡했네요. 기름을 두르시고 <laughs> 이렇게 부쳐야 됩니다. 좀 익었을 때 뒤집어야 되는데 지금 마음이 급해서 또 요리 못하신다 <laughs> 그러실 것 같은데 못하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네, 조금 위에 익은 뒤에 뒤집으면 더 깔끔하게 맛있게 됩니다. 네, 이웃분 통해서 이렇게 <laughs> 맛있는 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이렇게 <laughs> 뒤집으면 맛있는 햄구이가 됩니다. 네, 엔젤송 항상 주일에 주말에 <laughs> 듣는 방송이 있어서 두 시간을 하기 때문에 그 듣고 나면 여섯 시간 <laughs> 되어서 바쁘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각은 더 많이 됐을 것 같은데 현재 시각은 여섯 시 오십일 분이네요. 엔젤송도 너무 배가 고파서 지금 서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.
네, 빨리 먹고 방송해야지 하면서 서서 지금 먹고 있는데 엔젤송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 네, 밥은 어제 십이엠씨 갔을 때 찰밥을 곽장로가 맛, 아, 안 좋아해서 좀 들고 오시, 가지고 안 드시고 가지고 오신 거를 밥솥에 넣어서 따뜻하게 해서 지금 찰밥을 같이 오징어 무침이랑 먹고 있습니다. 이 오징어 무침이 지금 도라지 오징어 무침인데 매콤하게 되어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네, 불을 너무 높여서 조금 낮출게요. 네, 여기 간은 그걸로 했습니다. 네, 허브솔트로 간을 하고, 네, 계란 다섯 개 풀어서 이제 적당 크기로 <laughs> 햄을 잘라서 음, 파를 쫑쫑 썰어 놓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오늘 팬채로 주면 되겠네요. 따뜻하게 먹으라고 팬채로 줘야 되겠습니다. 네, 처음에 거보다는 파가 들어가서 더 맛있게 <laughs> 보이네요. 네, 팬채로 이렇게 잘 먹을게요. 네, 불 꺼. 네, 엔젤송도 지금 너무 늦은 시간이어서 배가 고파서 <laughs> 막 먹고 있는데, 네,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예, 오늘 다음 주일 찬양 그걸 어, 찬양 부른 거 찍을 때는 제가 폰을 찬양대실에 두고 와서 폰이 옆에 없어서 집사님께 좀 영상 촬영하자고 빌리는데 어, 그러시면 안 돼요 하고 주의를 주셨는데, 네, 엔젤송이 다른 사람 불편한 행동은 <laughs> 이제 삼가해야 되겠습니다. 예, 베풀어야 되는데 항상 받기만 받으려고 하고 또 엔젤송 중심으로 생각하고 그런 걸 좀 고쳐야 되겠고, 예, 폰이 없으면 안 찍으면 되는데 그래도 찍어서 힘들게 올렸는데 집사님 좀 빌려주세요 해서 집사님 폰으로 다음 주일 찬양 찍었는데 조회수가 지금 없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. 네, 집사님께도 안 좋은, 아, 네, 집사님께서 빌려주셔서 힘들게 찍어서 올렸는데 많이 시청해주세요. 잘 못 부르지만 또 귀한 영상 올렸습니다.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시간이 있을 때마다 또 방송도 하고 <laughs> 있습니다. 찬양 음, 라이브 방송도 함께 해주시고 좋은 시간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햄, 햄 계란구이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더 예쁘게 해야 되는데 또 태우고 해서 요리 못한다고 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Angel Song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예쁘게 봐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샬롬. 행복한 주의 저녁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